세상은 책이고 여행하지 않는 사람은 한 페이지만 읽는다. 세상에는 경험해 볼 만한 무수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행을 통해 그것들을 경험하세요. 여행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다. 여행의 가치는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는 새로운 인사이트에 있습니다. 모험은 삶에 소금을 뿌려주는 것이다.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 모험을 즐기는 것은 삶의 짜증나는 부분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줍니다. 여행은 마음과 영혼을 리셋하는 방법이다. 일상의 스트레스와 부담에서 벗어나 여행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볼 용기가 있다면 세상은 당신 앞에 그 모든 것을 펼쳐 놓을 것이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나아가면 세상은 풍부한 경험으로 당신을 보답해 줄 것입니다. 여행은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다. 진정한 여행은 외부 환경만이 아니라 내면의 변화와 성장을 가져옵니다. 모험은 위험을 감수하고 미지의 세상으로 뛰어들어 보는 것이다. 모험의 가치는 불확실한 미래에 도전하는 용기에 있습니다. 기회는 모험을 통해 찾아온다. 그 모험을 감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회는 앉아서 기다리기보다 적극적으로 도전하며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나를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세상을 여행하라. 여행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파악하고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험의 시작은 꿈을 향해 첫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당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